그렇다 그러면 이것으로 인한 분쟁을 과연 어떻게 막을 수가 있을까요? 특약사항에 이거 하나만 기재를 하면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대표입니다. 임대차를 진행하다 보면은 만기 전에 세입자가 중도 퇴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럴 때 중개보수는 누가 내야 되나요? 누가 내야 되지? 자주 질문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세입자가 만기 전에 퇴실할 때 계약기간이 그러니까 남아있고 중간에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퇴실을 해야 될 때, 이럴 때는 중개보수를 누가 내야 되나요? 임대인일까요? 아니면 그 세입자일까요? 원칙을 말씀드리면 원칙은 임대인이 맞습니다. 그 소유주가 중개보수를 내셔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일반적인 관례적으로 아직 계약기간이 남아있는 세입자가 중간에 나가겠다고 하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잖아요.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는 일도 번거로울 수 있고, 그리고 뭐 새로운 임차인을 못 구하면 자신의 돈으로 보증금을 또 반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기존 세입자가 중개보수를 부담하고 퇴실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거의 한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을 거예요. 갑작스러운 퇴거로 인해서 임대인에게 큰 부담을 줬기 때문에 그 부담을 조금 던다는 의미가 되겠죠. 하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다툼이 일어나긴 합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칙적으로는 임대인이 내시는 게 맞아요. 기존 세입자가 부담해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법적 의무는 없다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겠죠. 이것의 명확한 근거는 공인중개사법 삼십이 조에 나와 있습니다. 개업 공인중개사는 중개 업무에 관하여 중개 의뢰인으로부터 소정의 보수를 받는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중개 의뢰인이 중요한 건데, 이 중개 의뢰인은 임대인과 신규 임차인을 말하는 거예요. 이 퇴거하는 임차인은 법에서 규정한 중개 의뢰인이 아닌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것으로 인한 분쟁을 과연 어떻게 막을 수가 있을까요? 특약사항에 이거 하나만 기재를 하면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말이죠. 처음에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계약서에 중도 퇴거 시 중개 보수는 임차인이 부담한다 라는 내용의 특약을 기재했다면 만기 전에 퇴거하는 세입자에게 법적으로 정당하게 중개 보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특약은 그 내용이 민법과 주택이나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요. 반사회적이거나 비상식적인 내용이 아니라면 계약 조항으로서 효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이 특약사항을 기재를 한다면 나중에 분쟁이 생기지 않을 겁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묵시적으로 갱신됐을 때, 어, 임대인과 임차인이 별다른 계약 변경사항 없이 그대로 계약이 자동적으로 연장이 됐을 경우에는 어, 임차인이 통보 후 삼 개월 뒤에 보증금을 반환받아서 퇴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중개보수를 부담할 필요는 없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건 공인중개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중개보수를 전세입자가 부담한다고 했을 때 그럼 전세입자한테 직접 받는 것이 옳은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 여기서 해당되는 중개 의뢰인은 임대인과 신규 임차인이에요. 그래서 전 세입자분은 사실은 여기 중개 의뢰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중개 의뢰인이 아닌 분에게 중개보수를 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거의 다반사긴 할 텐데요. 법적으로는 잘못된 방식이에요. 정확하게 따지면 기존 세입자가 임대인에게 중개보수를 전달한 후에 임대인이 공인중개사에게 중개보수를 주는 것이 맞습니다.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의뢰인인 임대인에게 공인중개사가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요. 그 임대인분이 전세입자에게 다시 계산서를 발행하시는 것이 원칙적으로 맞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다는 것 때문에 그냥 전세입자한테 중개보수를 바로 받는 경우나 또는 전세입자한테 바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 원칙적으로는 이것은 잘못된 관행입니다. 그래서 오늘 노대표티비는 계약 중간에 어, 중개보수에 대한 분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이 계약서 처음 작성할 때 이 특약사항만 잘 기재하신다면 어, 임대인분도 또는 임차인분도 내가 부담해야 될 부분을 확실하게 처음부터 알고 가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로 인해서 마음 상하거나 또는 다툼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특약사항을 기재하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우리 싸우지 말고 서로 좀 이해하고 그런 이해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은 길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인생이거든요. 아, 거기서 내가 누구랑 다툼을 하면서 분쟁을 하면서 그 시간을 스트레스 받으면서 보낸다는 거는 어, 서로에게 좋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소송 이런 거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소송하면 굉장히 늙습니다. 마음도 다치고요. 어, 불편해요. 어, 여러분들 그래서 가능하면 임대인 임차인분들도 서로 조금씩 요만큼씩 이해하셔서 안 싸우는 경우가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하게 지내요.